방금 소개받은 어, 충무아트홀 사장 김승업입니다. 제가 여기 일월 십팔일자로 충무아트홀 사장으로 부임하였고 어, 여러 가지 작업을 한 후에 어, 한 보름 전이죠. 유월 일일자로 충무아트센터로 명칭을 변경하였고 모든 씨아이도 새로 만들었고 신경영 전략을 이 자리에서 바로 발표했었습니다. 그 먼저 이렇게 저희 영화제에 많은 관심을 갖고 찾아오신 기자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지금 그 방금 어, 말씀을 주셨던 공동조직위원장 이장호 감독님을 비롯해서 여기 계신 예술 감독님, 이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이번 영화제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지금 옆에 배석하신 많은 조직위원님들 계십니다. 곽영훈 회장님, 배창호 감독님, 정계수 감독님, 이명서 감독님, 그리고 뮤지컬 프로듀서 우리 김희철님, 어, 더욱이 김무열 배우가 저희 홍보대사를 맡아주셔서 더욱더 영광이고, 어, 더욱더 큰 자신감을 가, 갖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난 십 년 동안 지방에서 근무를 좀 하다 올라왔습니다. 김해 문화의 전당 초대 사장을 맡아서 영상미디어센터와 어린이 영상미디어센터를 만들어서 한 주에 한 번씩 영화 상영을 하고 야외에 있는 애드론 마당에서 여름철 영화 감상회를 계속 해오면서 경남 김해 지역의 뜨거운 영화에 대한 열기를 보았습니다. 그 후에 부산국제영화제가 열리는 영화의 전당 초대 대표이사를 맡아서 물론 영화제에 관한 열기는 대단하죠. 그거 이외에 디즈니와 함께 야외 영화 상영회를 매주 한 번씩 개최를 했는데 그 삼천석의 야외 비프시어터에 항상 매진이 될 정도로, 뭐 매진은 표를 파는 건 아니고요, 항상 만석이 되었습니다. 그러한 부산 경남의 그 영화에 대한 열기를 바라보면서 정말 그 거기 사장이었으니까 굉장히 즐거웠겠지요. 그러면서 항상 아쉬웠습니다. 제가 자라면서 크면서 항상 충무로 하면 영화, 이게 교과서처럼 배웠던 얘기입니다. 이제 뮤지컬을 전문으로 하는 충무 아트센터와 충무로 영화가 하나로 만나게 됐습니다. 새로운 씨앗이 태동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올해 처음 시작하지만 전년도의 프리페스티벌에서 그 많은 시민들의 열정이나 이런 것을 기록으로 보면서 대단히 흥분하였습니다. 이것을 앞으로 잘 가꾸어서 영화인과 뮤지컬인들이 자유롭게 자기들이 끼를 발산할 수 있고 또 관객들이 즐겁고 화목하고 또 재미있게 지낼 수 있는 페스티벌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제 꿈입니다. 이 꿈의 달성은 아마 여기 오신 기자님들이 이루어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저희들을 위해서 같이 협력해서 잃어버렸던 충무로의 영화를 찾아갔으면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순서로 이 자리에 참석한